안녕하세요. 주간 DMD입니다. 교내공지입니다. 2021학년도 1학기 학생들의 수다 안내입니다. 특정 주제 선정 후 패널을 초대하여 학생과 소통하는 집담회로 운영됩니다. 비대면 수업에 대한 학생들의 인식과 만족도 및 어려움과 보완할 점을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여 개선 방안을 모색하는 활동입니다. 신청기간은 5월 10일 월요일부터 5월 25일 화요일까지이며 키우미 시스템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5월 26일 수요일 줌 회의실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참여 시 행복키움 마일리지가 지급됩니다. 다음은 2021학년도 현직자 멘토링 채널 안내입니다. 취업 상담, 자기소개서 첨삭, 면접 대비 질문 문의 등의 내용으로 현직자와 온라인으로 멘토링이 이뤄집니다. 경일대학교 취업 포털에서 이용하실 수 있으며 운영기간은 2022년 2월 28일 월요일까지입니다. 다음으로 2021학년도 1학기 CNC 공모전 접수 안내입니다. 비교과 프로그램 참여 수기를 주제로 에세이를 작성하여 제출하거나 팀 활동, 우리의 찬란한 결과물을 주제로 PPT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공모기간은 5월 13일 목요일부터 6월 9일 수요일까지이며 접수는 작품을 메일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시상을 통해 장학금이 지급되며 장학금 수상자 제외 행복키움 마일리지가 지급됩니다. 2021년 우수 중소기업 온라인 채용 박람회 안내입니다. 기간은 5월 10일 수요일부터 6월 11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중소기업 채용 정보, 자소서 면접 온라인 컨설팅, 인성 역량검사, AI 면접 모의고사 등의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다음은 장학금 관련 공지입니다. 2021년 상반기 울산광역시 대학생 학자금 대출 이자 지원 신청 안내입니다. 신청기간은 5월 3일 월요일부터 6월 4일 금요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울산시 홈페이지에서 접수 가능합니다. 이번 주 학과 공지입니다. 6월 말부터 9월까지 총 3개월간 진행되는 멘토링 프로그램인 트윈스 멘토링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모션 그래픽, 디지털 합성 이미지 등 저희와 관련된 모집 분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트윈스 멘토링 프로그램은 각 분야의 전문가 멘토링과 제작비를 총 3개월간 지원하여 창작 능력 개발과 성장 가능한 스마트 컨텐츠 기획 및 육성을 목표로 합니다. 개인 혹은 팀별로 지원 가능하며 선발된 팀 혹은 개인에게는 월 100만원씩 총 300만원의 제작비가 지원되며 멘토링 결과물 심사를 통해 시상도 진행합니다. 최우수상은 200만원 상당의 상금이 지급되니 실력도 쌓고 결과물도 얻고 상금까지 총 3마리의 토끼를 잡아보세요. 다음은 진행되고 있는 공모전 안내입니다. 여러분들은 자연을 좋아하시나요? 푸릇푸릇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의 자연을 보고 있으면 지쳤던 마음이 싹 풀리는 느낌이지 않나요? 그래서 이번 주는 자연과 친환경에 관련된 공모전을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2022년에 개최될 보령 해양 머드 박람회의 포스터 공모전입니다. 보령 해양 머드 박람회에 관심 있는 전국민 누구나가 참여 가능하며 해양의 재발견과 머드의 미래 가치를 더한 포스터 디자인으로 참여해보세요. 두 번째는 환경과 사회를 생각하는 한국석유공사 기업의 광고 포스터 공모전입니다. 한국석유공사는 그린 뉴딜 사업의 적극적 참여를 통한 저탄소 에너지 사회 실현 및 지역 발전, 안전, 공정 등 사회적 가치의 실현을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입니다. 2021 저탄소 에너지 시대, 환경과 사회를 생각하는 한국석유공사의 기업 광고 포스터를 만들어주세요. 세 번째 공모전은 친환경 주종인 탁주, 그중 인천 탁주 생소성주의 라벨 디자인 공모전입니다. 12간지 동물의 이야기가 포함된 라벨 디자인이어야 하니 이번 기회에 다양한 12간지를 보고 디자인에 담아보세요. 대상은 300만원의 상금에 상장까지 받을 수 있으니 참여해보세요. 이번 주 꿀팁입니다. 요즘 영어도 줄여서 쓰시는 거 알고 계셨나요? Laugh out loud의 줄임말 LOL, By the way의 줄임말 BTW, Just kidding의 줄임말 JK 등의 기본적인 줄임말이 있는데요. Shaking my head의 줄임말 SMH, Rolling on floor laughing의 줄임말 ROFL 등 행동의 줄임말도 있어요. 이 밖에도 영어 줄임말은 아주 많답니다. 슬랭이나 줄임말들을 많이 알고 있다면 외국인 친구를 사귀는데 한몫할 거예요. 외국인 친구를 사귀어 보는 것은 영어 실력에 아주 큰 도움이 돼요. 외국인과 소통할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케이메이트, 헬로우톡, 미프 등이 있습니다. 헬로우톡과 미프 어플이 더 많이 알려져 있다고 하네요. 안전하고 건강한 대화로 영어 실력을 키워보세요.
이번 주 이벤트입니다. 외국인 친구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노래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추첨을 통해 맛있는 커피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이상 주간 DMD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